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중국어의 문장 형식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기로 하죠. 중국어의 작문이나 독해를 잘하기 위해서는 단어의 암기가 우선 조건일 것입니다. 그럼 단어만 많이 암기하면 작문 독해를 잘할 수 있을까요? 아무리 단어를 많이 암기하고 있어도 이것들을 어떻게 연결하여 사용하느냐는 또 다른 지식이랍니다. 이 연결 방법이 바로 문장의 구조 또는 문장의 형식이라고 하는 거죠. 우리는 예전에 영어를 공부할 때 여섯, 영어의 다섯 가지 형식을 배웠었습니다. 영어의 일 형식에서 오 형식의 개념을 중국어에 도입하는 거죠. 중국어의 문장을 총 칠 형식으로 분류하는데요. 이 중국어의 일곱 가지 형식은 여태 한 번도 거론하지 않은 류기수만의 새로운 이론입니다. 예를 들어 기존 문법 체계에 들어가 있던 명사술어문, 형용사술어문, 주술술어문을 제일 형식의 카테고리에 넣은 것. 한 문장에 같은 동사가 두 번 쓰이는 육 형식, 한 문장에 다른 동사가 두 번 이상 나오는 연동문과 겸어문을 칠 형식에 포함시킨 것 등등이죠. 이론의 가설을 세우고 수십 차례 증명 과정을 거쳐서 세상에 내어놓았으니 여러분들이 이 이론에 대해 옳고 그름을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영어에서도 일 형식은 주어 플러스 술어도 있어요. 이 일 형식은 목적어를 안 갖는다는 거죠. 그래서 중국어의 네 가지 술어문인 동사술어문, 형용사술어문, 명사술어문, 주술술어문이 이 일 형식에 속합니다. 그런데 동사술어문은 목적어를 갖지 않아야죠. 그래야 에스브이가 되죠. 형용사가 술어로 쓰이는 문장은 거의 목적어를 갖지를 않아요. 물론 명사사조, 주술사조가 술어로 쓰이는 문장들도 목적어를 안 갖죠. 그럼 어떤 동사들이 목적어를 못 갖느냐? 시우시, 숭싱, 리오, 조샹, 자왕, 까오츠 등이 술어로 쓰인 문장이에요. 이런 동사들은 목적어를 못 갖기 때문에 대부분 전치사를 이용해서 간접 목적어를 앞으로 빼내죠. 为别人着想, 다른 사람을 잘 배려합니다. 为自己辩护, 자신을 위해 변호하고 싶지 않아 합니다. 不想为自己辩护, 이런 식으로 전치사를 사용해서 앞으로 뽑아낸다는 거예요. 나에게 작별을 구했습니다. 向我告辞. 보세요. 电视塔建成后, 티비 통신탑이 건설된 후 有不少外地人前来观光, 관광을 왔습니다.
관광이란 동사는 목적어를 못 가져요. 그래서 这次观光各国, 이번에 여러 나라를 관광해서 收获很大, 수확이 많았습니다. 이렇게 쓰면은 틀린다는 거죠. 동사 자체가 목적어를 못 갖는 동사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형용사가 술어로 쓰인 문장, 很高兴 우리 많이 접했죠. 非常聪明,很积极,很满意. 역시 전치사를 이용해서 앞으로 빼버렸죠. 그렇죠? 필요로 된다면 전치사를 이용해서 앞으로 뺀다. 명사사조가 술어로 쓰인 문장. 여러분들 명사사조가 술어로 쓰인 문장은 회화책에서 많이 나와요. 今天几号?现在几点?今天星期几? 이런 것들이 명사술어, 명사사조가 술어로 쓰인 문장이죠. 这支钢笔谁的? 이 펜은 누구의 것입니까? 三斤一毛, 세 근에 십 전입니다. 今天星期三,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관적, 我北京的, 나 북경 사람이에요. 연령, 날짜, 我二十一岁, 나 스물한 살이에요. 절기, 직업, 명절, 돈의 액수 등을 나타내는 문장이 명사사조가 술어로 쓰인 문장이죠. 주의할 거는 명사사조가 부정이 될 때는요. 今天不是星期三, 오늘은 수요일이 아닙니다라고 할 때는 동사술어문으로 바뀐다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今天不星期三 이런 말 없어요. 그 다음에 주술사조가 술어로 쓰인 문장이에요. 에스브이가 다시 V로 쓰는 건데 이거를 우리는 대주어라고 그러고 문장의 주어죠. 뒤에 주술사조의 주어를 소주어라고 그래요. 我头疼 우리말로 번역을 해보면은요. 이렇게 은는 이가가 두 번 나오면 이건 주술술어문이라고 보면 돼요. 자, 주술사조가 술어, 술어로 쓰인 문장의 예를 봅시다. 这个人, 이 사람은 혹은 그 사람도 되죠. 这는 근칭도 되고 중칭도 돼요. 다음이 간이 작습니다. 다음이 작습니다. 에스브이가 다시 V로 쓰인 거예요. 会场, 회장은 气氛 분위기가 에스브이가 十分严肃 매우 엄숙하였습니다. 다시 술어로 쓰인 게 이게 주술술어문이에요. 그러면 주술술어문은 언제 쓰는가? 주어와 화제예요. 즉 질문에 알맞는 대답을 하려고 할 때 써요. 我去过上海는 얘가 주어죠. 상하이 我去过는 얘가 주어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즉 대화의 주제, 묻는 문제가 다른 이유로 발생을 한다는 거죠. 주술술어문은. 예를 들어 봅시다. 谁去过上海? 누가 상해 가봤어요? 에스브이오의 문장으로 물었죠. 我去过上海. 제, 내가 상해 가봤어요. 上海我去过. 상해요? 상해? 나 가봤어요. 즉 화제가 달라지는 거예요. 두 번째 예를 봅시다. 你去过哪儿? 이러는데 你去过哪儿 어디 가봤어요? 근데 상하이 我去过 그럼 답이 이상해져 버리는 거예요. 묻는 사람하고 동문서답처럼 들려요. 你去过哪儿? 그러면 我去过上海 에스브이오로 대답을 해야죠. 그런데 묻는 사람이 상하이, 베이징, 광저우 这些城市 얘가 주어가 되죠. 你都去过吗? 이런 데 다 가보셨어요? 하면서 물어보는 거죠. 그랬더니 상하이 我去过北京和广州我没去过 이런 식으로 질문에 알맞는 대답을 하기 위해서 주술술어문이 필요로 된다. 또는 확정적인 목적어를 강조할 때, 즉 목적어가 확정적이다, this, that 이런 식으로 확정적이다 할 때면은 목적어를 앞으로 보내 주술술어문으로 만들어 쓴다는 거예요. 그 확정적이죠. 그 아름다운 스웨터는, 그 예쁜 스웨터는, 스웨터를 그녀는 하루 종일 온종일 입어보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확정적인 목적어를 쓸 때 쓴다는 거예요. 강조격식이라고도 볼 수 있죠. 목적어를 강조해 줄 때 쓴다. 그 한국 드라마는 나는 세 시간 동안 봤습니다. 그래서 목적어를 앞으로 뽑아냈는데 우리말로는 한국 드라마를 이렇게 앞으로 저 르를 붙여주는 게 낫죠. 그 한국 드라마는 나는 세 시간 동안 봤습니다. 그러면 조금 말이 어색해서 르를 썼는데 사실은 여기서는 대주어가 되고 소주어 V가 되는 거죠. 이건 이제 브이씨예요. 상그샤오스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다. 그렇다면은 주술술어문에서 대주어와 소주어의 관계는 어떻게 되느냐? 자, 대주어가 동사, 즉 소주어와 같이 나온 동사의 주체가 되는 거예요. 돈, 그가 썼죠. 이건 작은 소주어인데 소주어의 동작의 주체가 된다. 그는 돈을 다 써버렸습니다. 두 번째는 대주어가 소주어의 객체나 도구다. 他都干活이죠.
이 대주어가 소주어의, 큰 대주어가 소주어의 목적어가 될 수 있다. 那本书我还没剥那本书的皮 목적어가 되죠. 대주어가 소주어의 목적어가 될 수 있다 하는 거예요. 세 번째는 소주어가 대주어에 소속되는 거죠. 이 사람은 담이 적습니다. 이 사람의 담이죠. 그는 얼굴색이 창백합니다. 얼굴색이 그의 소속, 예속되는 거죠. 그 다음 거는요. 소주어가 대주어의 행위, 행위죠. 说话 말한다. 그 다음에 기술, 他打球, 그는 나보다 공을 잘 칩니다. S, S, V가 V가 된 거죠. S, S, V가 V가 된 거예요. 그런데 소주어가 대주어의 행위 또는 기술이 된 거죠. 소주어가 다시 대주어를 가르치는 거예요. 你说的那个人 얘가 대주어죠. 他在哪儿? 얘가 소주어고요. 사람들에게 요구하는 것은 무척 적고 지위라고 그러죠. 삼성삼성. 사람들에게 주는 것은 甚多 무척 많은 것. 이게 대주어예요. 이게 소주어죠. 다시 한번 받아주는 거예요. 이것이 소나무의 V죠. 에스브이오가 V로 쓰이는 거죠. 이런 식으로 대주어와 소주어의 관계가 있다. 그 다음에 소주어가 대주어의 수량을 나타내요. 율씨는 한 수가 여덟 구로 되어 있습니다. 셔츠는 한 상자에 열 개가 들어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소주어가 대주어의 수량을 나타내는 경우가 있다. 자, 일형식 정리합시다. 에스브이가 쓰인 문장, 목적어를 갖지 않는 동사다. 형용사 술어문이다. 명사사조가 술어로 쓰인다. 주술사조가 술어로 쓰인 경우에는 에스브이로 쓰는 일형식 문장이라고 본다. 즉, 목적어가 없는 문장이다. 목적어나 보어가 없는 문장이다 라고 보면 되죠. 주술술어문이라는 건 대주어, 소주어, 술어가 소주어와 술어가 다시 대주어의 술어로 쓰인 거다. 어떨 때 쓰이느냐? 주어와 화제, 질문에 알맞는 대답을 할 때 또는 확정적 목적어를 강조할 때 쓰인다.
대주어와 소주어의 관계는 대주어가 소주어의 동사의 주체인 경우, 대주어가 소주어의 목적어로 쓰인 경우, 소주어가 대주어의 소속인 경우, 소주어가 대주어의 행위나 기술, 수어화나 다추 같은 거 있죠. 소주어가 다시 한번 대주어를 받아주는 경우, 그 다음에 소주어가 대주어의 수량을 나타내는 경우 등으로 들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일형식이에요. 사실 중국어의 문장 성분은 관주, 부술, 보관목, 관형어, 주어, 부사어, 술어, 목적어, 보어가 있는데 우리가 형식을 논할 때는 관형어나 부사어를 빼놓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주어, 술어, 목적어, 보어가 어떻게 어울려, 어울려지느냐를 가지고 얘기를 하는 건데, 일형식은 주어 플러스 술어, 즉 보어나 목적어가 없는 것을 일형식이라고 한다. 목적어를 안 갖는 동사, 형용사술어문, 명사술어문, 주술술어문이 일형식이다. 주술술어문이란 건 뭐냐? 나는 머리가 아픕니다. 는 이가가 한 문장 안에 두 개가 있을 때 우리는 그거를 주술술어문이라고 한다. 왜 쓰느냐? 질문에 대한 대답, 어떤 질문으로 들어왔느냐는 거죠. 질문에 대한 대답이나 확정적인 목적어를 강조하고 싶을 때 앞으로 기다란 목적어를 빼낼 때 쓰인다라는 거예요. 질문 있으면 댓글로 질문해 주세요. 가장 빠른 시간 안에 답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